이왕 한 번 사는 인생 좀 큰 집 끔찍한 데서 한번 전 살아보고 싶어요. 우선 집에 들어갔을 때 좀 깨끗하고 깔끔하고 눈이 좀 시원했으면 좋겠어요. 좀 화이트 톤의 대리석이면 더 좋을 것
우와.
와.
같고요. 집에 친구들을 불러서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널찍한 식탁, 주방 그런 공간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.
오.
우와.
오.
아, 이쁘다.
초롱 씨랑 잘 어울리네.
개방감 느껴지고 천장도 좀 높고 그런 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스트레칭 겸 필라테스를 조금이나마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공간? 빨래를 널 수 있는 좀 테라스라든지 어떤 공간이 좀 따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아마 여성분들의 로망일 것 같은데 옷을 즐겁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큰 드레스룸, 예쁜 드레스룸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우, 완전 신발 따로 놓을 수 있는?
아, 드레스룸. 그치.
네.
저는 건강이랑 자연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황토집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너무
친환경 소재로 되어 있는 벽이었으면 좋겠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환기가 잘 될 수 있도록 큰 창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 창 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산, 초록초록한 그런 자연이었으면 좋겠고
아우, 저 달력 너무 귀엽다.
저 달력.
예.
딱 보니까 사는 지역도 달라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러게요.
저거만 봐도 힐링돼요.
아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굳이 멀리 안 가고 집 바로 앞에서 땅, 흙을 밟을 수 있는 그런 이렇게 마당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집이 있어요?